아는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은 드론쌤. 십팔 기본 조종 기술. 드론을 성공적으로 조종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기본기를 탄탄하게 다져야 합니다. 처음 드론을 접하는 사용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감과 안정감입니다. 기본 조종 기술은 단순히 기계를 다루는 기술을 넘어 드론과 소통하는 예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째, 드론의 리모컨 조작법을 완벽하게 익혀야 합니다. 리모컨의 좌측 스틱은 주로 고도와 방향을 조절하며 우측 스틱은 비행 방향과 회전을 제어합니다. 이 두 스틱을 부드럽고 섬세하게 다루는 것이 핵심입니다. 초보자들은 처음에는 미세한 조작이 어렵지만 지속적인 연습을 통해 점차 능숙해질 수 있습니다. 둘째, hovering 기술은 드론 조종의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기술입니다. hovering은 드론을 한 지점에 정지시키는 기술로 안정적인 비행을 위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좌우, 상하 미세 조정 능력이 중요합니다. 바람의 세기와 방향, 주변 환경에 따라 드론의 균형을 잡는 연습을 꾸준히 해야 합니다. 셋째, 기본적인 비행 패턴 연습도 중요합니다. 직선 비행, 원형 비행, S자 비행 등 다양한 기본 패턴을 익히면 드론 조종 능력이 크게 향상됩니다. 이러한 연습은 드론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제어하는 능력을 키워줍니다. 특히 실내보다는 넓은 야외 공간에서 안전하게 연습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배터리 관리와 비행 시간에 대한 이해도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드론은 이십, 삼십 분 정도의 비행 시간을 가집니다. 따라서 배터리 잔량을 수시로 확인하고 안전하게 착륙할 수 있는 타이밍을 파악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배터리 부족으로 인한 추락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충분한 준비와 주의가 요구됩니다. 마지막으로 드론 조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입니다. 주변 환경을 항상 주의 깊게 관찰하고 장애물을 피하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드론 비행 중에는 순간적인 판단과 재빠른 대처가 필요하므로 집중력과 침착함을 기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러한 기본 조종 기술을 숙달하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연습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실수를 두려워하지 말고 매 비행을 학습의 기회로 여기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점진적으로 기술을 발전시켜 나간다면 누구나 훌륭한 드론 조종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